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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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왜? 저는 이제 숙소에서 나왔고 이제 현재 시간은 지금 열 시 좀 되기 이십 분 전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눈 상태가 좀 이래가지고 약국을 가가지고 눈에 안약 이런 걸 좀 사야 할 것 같아요. 아, 你好，这眼睛水有吗？眼睛那个水啊，那个啊？哦，对呀，眼眼水啊，因为现在有有一点很疼啊。什么？
眼睛怎么了？
啊，现在有一点痛了。就你看一下的吧，颜色现在红色的。啊，真的吗？这个只够了吗？好的。여기서 약국 선생님이 담배를 피시네요. 역시 중국. 아직 한국 문화랑 중국 문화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어두컴컴하다. 여기서 이제 삼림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你好，我要去那个森林公园啊。
你好，哪个门？南门还是东门？
东门吧。
东门啊，是不是护照？你是护照是吧？
护护照啊。
微信还是现金？
微信。那多少钱啊？十三块呀，十块。
十三。
十三。问一下，这个森林公园去森林公园。啊，谢谢谢谢。 이거 입구 쪽으로 들어가라고 했었는데 身身份证，身份证没有护照啊。 이 중국은 이게 좀 문제다. 좀 이렇게 여권, 아, 미안합니다. 일단은 좀 이걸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뭐 일단은 중국 여행을 하는 이유죠, 이게. 아니 뭐 하는데? 아? 对，我就是护照啊。嗯，
我以为他的，我哦，
我护照了。啊
我有办法。
啊，那最后面。 오늘 날씨는 좀 비가 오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산림공원 동문으로 들어가는 표를 끊었거든요. 그래서 서문, 남문, 북문 이렇게 표를 다 끊을 수 있는데 저는 일단 동문으로 가장 많이 끊는 것 같아가지고 동문으로 일단 끊었습니다. 아, 일단은 가다가 뭐 맛있는 거 하나 먹어야겠다. 밥이라도 하나 먹고 들어가야겠다. 먹을 만한 게 없을까? 여기는 약간 좀 시골 같네. 내가 원하던 약간 중국의 상이다. 사람도 없고. 아, 아, 제발. 아, 제 음. 那鸡肉是什么？鸡肉，土鸡堡。
土鸡，土鸡，土鸡堡，啊，原来的土鸡也有，我们都是是新鲜，这当天当天杀的。
嗯嗯。
저는 이제 삼림공원에 왔고요. 지금 시간이 한 열한 시 이십 분이거든요. 삼림공원에서 한 세 시간에서 한 네 시간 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숙소 들어가서 숙소에서 좀 뭐 좀 쉬다가 주변을 한번 구경할 생각입니다. 아, 근데 너무 많이 시켰다, 내가 봤을 때. 또론. 음. 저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나왔고 이제 동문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근데 배가 너무 아픕니다. 이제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지금 비가 와가지고 우비도 팔고 계시네. 우비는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우비 같은 옷을 입고 와가지고 그냥 이거 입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여기 앞에 보니까 스타벅스랑 그 창사에서 유명한 아까 그 나이차, 그냥 밀크티 가게도 있네요. 한번 혼자 잘 다녀보겠습니다. 뭐 지도 같은 거 없나? 티켓은 저기 있습니다. 아, 인터넷으로 이미 예약했으면 그냥 바로 들어간다고, 그, 들어가도 된다고 하네요. 두, 두 개의 입구가 있는데 두 개의 입구 중에서 어디로 들어가야 하는 거야? 바이롱 티엔티. 아, 일단 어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총 네 군데가 있는데 일단은 바이롱 엘리베이터 저게 엄청 유명하다고는 들었는데 일단은 저 오른쪽에 가면 많은 곳들이 있으니까 저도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다. 일단은 그래 최대한 많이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근데 방금 여기 오니까 외국인 분들 뿐만 아니라 한국 분들도 엄청 많으시네요. 사람들 많은, 많이 가는 곳으로 가야겠다. 사람 많이 가는 곳으로 가야겠어요. 어, 저 물안개 물안개라고 계속 하시네. 뭐, 일단 사람 많이 가는 길로 가겠습니다. 위치가 여기거든요. 그러면 어디 방향으로 가야 하는 거야? 아, 황화계, 월량아, 천태 한국말로 다 돼 있네. 아, 아, 전망대, 지금 여기가 우리 지역인 거고 황화계 쪽으로 가는 건가 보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같이 갈 사람 한 명 있으면 좋은데 너무 많은 스팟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 많이 가는 쪽으로 가면 뭐 어쨌거나 유명한 곳이 나오지 않을까요? 就是这这边的方向就是温家街的那个地方，袁袁家街。
袁家界不是不是，这边如果一直走是那个黄石寨。
啊，对啊，不是吗？那去那温家袁家街怎么过去啊？
袁家界，袁家界可能得坐车去。
여기는 아닌가 보다.
일단 여기 그래도 한번 왔으니까 한번 왔다가 나중에 원가계로 가는 방향으로 가야겠습니다. 아, 아, 공기가 맑아지는. 아, 아, 아침에 오늘 피곤해서 코피를 흘렸는데 그 코피 흘린 게 약간 싹 사라진다고 해야 하나? 아, 눈도 아픈데 지금 눈이 좀 괜찮아져야 하는데 괜찮아지겠다. 와, 근데 진짜 이 자연에 한번 놀란다. 세계 어디든 솔직히 이 자연이 다 이쁘면 관광지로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중국이 자연이 이뻐서 진짜 관광지로 일단 좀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 방금 딱 올라오는데도 외국인도 많더라고요. 어, 서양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아, 여기가 유명한 이유가 있겠구나 생각했는데 올라오니까 진짜 풍경이 장난이 아니네. 와, 안에 물고기들이 엄청나게 많네. 물이 깨끗합니다. 실제로는 엄청 더 깨끗해요. 저, 저 올라가다가 뭔가 아, 내가 원하는 그런 풍경이 아니다 그러면 돌아와서 다시 원가계로 가는 거를 찾아보겠습니다. 원가계, 아마 원가계 쪽에 가야지 뭔가 좀 이렇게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원래라면 사 일 코스래요. 표를 한번 끊으면 사 일 동안 쓸 수 있다는데 하루를 부족하다는 말인 거겠죠? 장가계 하루밖에 없으니까 이제 라스트 오늘 마지막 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보고 저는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아가지고 유명한 원가계라고 이쪽으로 가면 원가계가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왕 올라온 김에 여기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都不知道他为什么站那个上面干嘛。
아, 어우 차가워라. 아, 여기는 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다 이렇게 올라가는 길밖에 없는 것 같고 아마 등산로 산책로인 것 같은데 지금 그냥 다시 돌아갈까 생각 중입니다. 우와 씨, 원숭이다. <laughs> 원숭이다. 싫어. 원숭이다. 오케이. 오씨, 와, 이거 맞나? 你好. 오씨. 아, 먹을 걸 주려고 하니까 어, 저기도 있다. 와, 可以给他吗？
可以吗？那上去的话有什么那个地方？
那全是猴子。
啊，全是都猴子吗？
我说那边全是猴子啊！
啊，真的吗？啊，这边猴子看，然后我下去，然后去有名的地方有吗？你这我我是外国人，我发音不太好啊，所以啊，韩国来的。
你从哪里来的？你是从东门进来的吗？
那东门进来了，
你坐了那个天梯没啊？
天天没有。哦，
那你应该去坐一下那个呀。
今天我只是一天过来。
哦，你只玩一天是吗？
哦，玩一天啊。那一天的话，现在去哪里啊？
他怎么他怎么
这里没有那什么好有名的地方，这里只是猴子。
对，哎呦，这这边主要的就是猴子，前面就是全是一条这样的银溪小路。
猴子啊，我也去小心哦哦，你啊，好的好的，
你可以去坐一下那个电梯。现在这儿，然后然后你可以往前走，走到这儿，它有那个摆渡车、环保车，坐这个电梯，这个电梯很有名。
哦，往前走，走着，摆渡车啊，你已经去过了吗？
我没有，我们要去，我们从我们从我们从南门进来，我们从这儿进来的，我们走到这儿来。
要现在要去啊，所以你去那这边了，现在啊，真的吗？
啊，我们要去这边。
我可以跟你们一起去吗？不知道我怎么可以去那边啊，所以可以吗？
嗯，可以啊。啊，你的中文挺好的，真的是韩国人。
哦啊，真的吗？啊，我们你们两个一起过来吗？
你可以去前面条路看一下，全是猴子。
啊，没事没事没事没事没事没事没事，全是猴子啊。那我先大概五分钟，然后你们可以等这边啊。啊，可以吗？啊，两分钟啊，两分钟。啊，好的，好的，我看一下这边。원숭이가 저기 엄청 많다고 하네요. 그래서 원숭이 한번 찍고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유명한 그 뭐였더라? 엘리베이터. 그 동굴 안에 엘리베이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 저 친구들도 엘리베이터 탄다고 해가지고 같이 <laughs> 가달라고 했습니다. 원숭이가 많다고 하더니 와, 앞에서부터 바로 원숭이다. 와, 얘가 대장인가 보다. 얘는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와, 물 맑은 거 보세요. 지금 다 그냥 원숭이들, 원숭이들. 아, 원숭이랑 같이 살아가구나. 아, 일단 원숭이도 많으네. 일단은 저는 같이 내려가기로 했기 때문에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귀여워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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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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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生气啊！嗯，他生气啊！你看了看了吗？哦哦，为什么他？
追着他。
这边真是。
啊，你们哪里来过来了？湖北。哦，好多地方，对吗？
哦，
湖北，就是那个北方的那个湖南，湖北，湖南，湖北。
这是湖南，我们湖北。留学生吗？
不是留学生啊，只是我啊，因为我七年之前我在广州那边我学习的，
为什么你的中文这么好？
明白是对。
因为我在韩国也是我学习中文啊。你们是就是那个朋友吗？
嗯，对，
哦，一样，哦，差不多的那衣服， <laughs> 哦，看了。那你们今天最后的吗？
不是，我明天还有。
嗯，不是，
啊，今天就是国庆节最后的天了，对吗？哦，你还你们还那个还放假的吗？我也请假了，
你过来几天了？
十天，十十十 ten ten 十天。
七天了。哦哦哦哦哦，十天了。
我的发音不太好，你们猜一下的吧。 <laughs> 哦，你们在这里几天？
挺好。两天，我们来两天了。
啊，你刚刚刚到了吗？那明天去哪里啊？
明天凤凰古镇，不，凤凰古城是吧？
哦，凤凤凰古城，这我不知道哪里的地方，不好意思。哦，我明天去那个桂林的，
桂林。
桂林太远了吧？
桂林，啊，太远了，所以我先去那个长沙，然后我去桂林，然后我去那个阳朔。
你
我之前去过了，那那时候印象很好啊，所以我再去啊。
阳朔。
啊，阳朔、桂林都去啊。去过了吗？没去过啊。
你不往那边。
那明天去吧。 <laughs> 啊，不好意思，开玩笑。嗯，好，那你们几岁啊？啊，可以问吗？
二十多了，
二十多。我你感觉我几岁啊？
也二十多。
二十多，二十几岁啊？
嗯，十七、二十六。
啊，你二十六、二十七，我三十多。
二十六、二十七、三十多，<laughs> 你看起来
啊，真的吗？我三三十二岁啊，三十二岁，韩国的叔叔。
跟我们差不多。
嗯。 <laughs>
你天门山你去了吗？
哦，昨天我去了，我看给你啊。我昨天这里那个见到，这边我爬山了，自己爬山了，这个走下来，小心小心，
嗯，你你走下来的。
你那饮料好喝。
安全。
嗯，我不是。
走路的就是很浪漫了，对吗？
啊，但现在水有点
跟跟男朋友一起那个走路的话更浪漫，对吗？不好意思。
哦，不到。
哦，阿巴达，阿凡达，阿凡
阿凡阿凡
阿阿凡达的取景不就在上面吗？
达。아, 어, 이 친구들이 도와줘서 이렇게 표를 또 끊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넘어가려고 하는데, 와, 这里也有猴子，여기 또 원숭이, 오, 很可怕，你们可以保护啊。
어, 上面上面. 어, 아, 开玩笑. 저는 이제 올라가서 풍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명한 엘리베이터 도착했는데, 와, 아, 진짜 이 친구들 없었으면 이런 것도 못 보고 갔을 뻔했네. 진짜 이백이십 달러 덕에. 어, 这边韩国人也是很多的。啊，我听说，啊，听听出来了。
我这边见到外国人比中国人还多呢。
对啊，
你拍好了吗？拍
拍好了，都都可以的。你为什么不拍啊？
他拍了就行。
啊，这是送给你啊，发给你啊。저 뒤에 있는 분들이 다 한국 분들이세요. 진짜 멋있다. 와.
안녕히 가십시오.
你们拍了好吗？
不行，我旁边旁边有个阿姨，她一
이렇게 혼자 다니는 것보다 이렇게 친구들 두 명이랑 같이 다니니까 재밌네. 이게 여행의 약간 맛인가? 아, 여기 사진도 찍어주시네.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오니까 이런 풍경이 그려지네요. 진짜 이게 자연이 주는 그냥 진짜 아름다움이다. 그냥 놀라움이고. 비가 많이 오네 지금. 와, 그래도 너무 좋다. 여기가 아바타 찍은 곳이라고 합니다. 名字这这里的地方名字야, 미혼타이.
迷魂台。
아, 미혼대라고 아바타 찍은 장소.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실제로 봐야 하는데 가슴이 뻥 뚫린다. 오, 厉害！你们两个一起吧。我接你啊，两你们两个这个带一下子吧。真的。
不用不用不用。
여기 다리를 건너서 저기 또 이제 다른 전망대로 가는 길입니다. 근데 풍경이 다 똑같은 풍경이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보고 마무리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타고 동문으로 내려갈 것 같아요. 칠십이 위안 내면 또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혼자 오면 좀 이제 길을 많이 헤맬 것 같으니까 좀 이렇게 중국인 친구분이랑 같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행 가이드를 끼고 온다거나. 저는 이 친구들이 있어서 이렇게 잘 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아까 그 친구들이랑 헤어졌고요. 저 이제 혼자 갈 수 있어가지고 이제 잘 가라고 하고 저는 이제 다시 아까 제 숙소 쪽으로 갈 겁니다. 이렇게 도로를 막으면 어떻게 걸어가라는 거지? 이런 게 조금 아쉽습니다. 중국이 뭔가 풍경을 구경하고 문화를 구경하는 건 좋은데 약간 저런 게 있는 게 좀 아쉽습니다. 저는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양꼬치를 사왔습니다.
이게 실제로 엄청 크거든요. 그 이거랑 아까 장가계 내려오면서 아까 그 친구들이랑 사 먹었던 과일, 이 중국에서 가장 맛있다고 하는 이 전주 나이차. 음. 뭐 어쨌거나 제가 지금 영상을 잘 찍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뭔가 혼자서 떠드는 게 완전 쉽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거나 제가 이걸 들고 찍으면서 돌아다니는데, 찍으면서 돌아다니면 남의 눈치가 또 보이거든요. 저는 좀 소심한 성격이라 가지고 부끄럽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잘 못 찍겠는데, 그래도 계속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랑 계속 얘기를 많이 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쨌거나 장가계에서의 여행은 성공적이었다. 사람들이랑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많았었고, 화면에 못 담은 그런 재밌는 장면도 많았었는데 그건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고, 직장인이니까 다음에 휴가를 또 받으면 그 휴가로 다른 지역 한번 가보고 계속해서 여행을 다니려고 하거든요. 조금이라도 나이가 어릴 때 많은 여행을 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소고기, 닭고기, 그리고 또 닭고기. 닭고기가 보들보들해서 맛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이, 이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장가계의 여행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You guys bring it back.